한 시간에 제가 많이 벌 때는 이십만 원까지 벌었었고요. 초기 비용으로는 초기 비용 든 거 다 합쳐도 십만 원 정도 들었어요. 안녕하세요. 꽃집총각 연자입니다. 제가 이번에 말씀드릴 내용은 돈 버는 법 관련된 건데요. 꽃집이랑은 이번에도 좀 동떨어진 영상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고등학생 때 제가 폐지를 팔았던 경험을 조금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는데요. 그 영상이 되게 반응이 좋았어요. 조회수도 많이 나오고 댓글도 많은 분들이 달아주셨더라고요. 역시 이번에도 제가 직접 했었던 돈 버는 법, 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돈 버는 방법이라고 치면 유튜브에 뭐 디지털 노마드라던가 광고대행, 포토샵, 뭐 작업대행 이런 것들이 많은데요. 그거는 또 이제 그쪽에 관련된 유튜버 분들이 아주 설명을 잘 해주셔서 저는 그쪽에 대해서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그런 부분들은 사실 누구나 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어느 정도 이제 거기에 관련된 지식이 있고 해야지 수익이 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제가 해본 일은 좀 많이 다른 일이에요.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저는 제가 길거리 장사를 해봤던 경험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려, 보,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길거리 장사라고 하면 아 뭐 길거리 장사를 어떻게 이십만 원을 버나 한 시간에 뭐 초기 비용 많이 드는 거 아니야 하면서 지금 나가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아직 나가지 마시고요. 일단 초기 비용도 엄청 적게 들었고 생각보다 수익도 엄청 높았어요. 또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 전문적인 그런 지식 같은 게 딱히 필요가 없거든요. 푸드트럭 이런 거 아닙니다. 한 시간에 제가 많이 벌 때는 이십만 원까지 벌었었고요. 초기 비용으로는 초기 비용 든 거 다 합쳐도 십만 원 정도 들었어요. 네, 이제 슬슬 궁금하시죠? 네, 궁금하실 거예요. 저는 헤나 장사를 했습니다. 헤나라고 하면 생소한 분들이 좀 있으실 텐데, 헤나는 쉽게 말씀드리면 지워지는 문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몸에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그림을 그려서 이게 뭐 조금만 있으면 지워지는 거죠. 한 삼 일 아니면 오래 가면 이 주일 이렇게 가고, 문신은 안 지워지지만 헤나는 이제 그냥 뭔가 패션, 패션이라고 하나요? 어쨌건 그림이죠. 그런 걸 해주는 거예요. 길거리에서 헤나 장사를. 그런 걸 보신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지금까지 그 장사를 하고 나서 대구에서는 아직 못 봤거든요. 뭐 헤나 장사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 길거리 장사를 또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시작하게 됐고요. 처음에 초기 비용 같은 경우는 이 간이 테이블을 사야 돼요. 테이블과 헤나라고 하면 스텐실하고 헤나 염료 요렇게만 사면 되거든요. 붓도 사긴 해야 되는데 붓은 뭐 천 원, 이천 원 밖에 안 하니까. 스텐실은 뭐냐면 헤나라고 해서 뭐 이렇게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그려야 되는 게 아니에요. 누구나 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손재주가 없어도 할 수 있어요. 스텐실이라고 여기 이렇게 네모 안에 이렇게 뭐 구멍이 이렇게 뚫려 있어요. 그거 위에 그냥 붓으로 갖다 바르기만 하고 이 스티커 같은 걸 떼면 빵 하고 나와 있는 거죠. 제가 영상 마지막에 실제로 어떻게 하는 건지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그때 하던 거를 가지고 왔거든요. 집에서 찾아가지고. 제가 옛날에 헤나 장사 했을 때 쓰던 그런 물품들입니다. 제가 이거 한번 보여드리려고. 여기 뭐 테이프나 뭐 이상한 뭐 양념, 양념 테이프, 양면 테이프, 이게 아까 그 말씀드린 스텐실이라고 하죠. 뭐 요렇게 해가지고 살 위에 붙여서 얹어놓고 그냥 여기 이렇게 어, 붙이, 붓, 붓, 붓도 뭐 크기별로 있는데 여기 해갖고 이렇게 칠하면 되는 거예요. 살이 얹어서. 이게 헤나 염료고요. 이거 살짝 붓에 발라서 이렇게 칠하고 이제 떼고, 이거는 계속 재사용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둔 거고. 네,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까 봐 종류 그렇게 많이 하지도 않았습니다. 요거 말고도 몇 개 더 있긴 한데 안에. 그리고 뭐 물티슈 넣어가지고 했었고요. 여름이라서 부채는 필수죠. 하나는 전 여자친구 거였는데 잘 지내. 네, 그래서 제가 그거를 다 구매하는데 한 십만 원 초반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 또 헤나, 갑자기 헤나가 나온 이유가 뭔가 여름에 길거리 장사도 해보고 싶고 한데 사람들이 반팔을 많이 입고 다니잖아요. 그래서 요새 문신도 또 많이들 하시니까 어, 문신을 많이 하면 헤나도 좀 하지 않을까, 수요가 있지 않을까, 문신한 사람은 저렇게 많은데 헤나 하는 곳은 별로 못 봤으니까 그래서 좀 간단한 느낌으로 길거리에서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시작했고요. 초기 비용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파라솔, 파라솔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데 저는 집에 남는 게 하나 굴러다니는 게 있어서 그거를 쓸 때도 있고 안 쓸 때도 있었습니다. 꼭 필요한 건 아니에요. 물론 더 적게 들 수도 많이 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스텐실이 모양마다 종류라고 하죠. 어떤 모양이 나오는지, 어떤 그림을 그릴지, 그 종류를 여러 개 사면 진짜 어디 음식점에 갔을 때 메뉴가 많은 것처럼 할 수 있는 종류 선택의 폭이 넓어지는 거고요. 그리고 그게 적으면 할 수 있는 폭이, 선택할 수 있는 폭이 좁아지는 거죠. 종류에 얼마나 처음에 몇 개의 종류로 시작하나 이런 차이인 것 같은데 저는 한 이십 개 정도 했었던 것 같아요. 사실 이게 지나가면서 좀 간단한 이런 마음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종류가 적다고 음, 나는 안 할래 하고 가는 사람은 거의 없었어요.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내가 헤나 장사를 여기서 한다 이걸 알려야 되니까 에이포 용지에 대충 쓰던지 아니면 집에서 프린터를 하던지 일단 앞에 붙여놓을, 책상 앞에 이렇게, 저는 에이포 용지로 해서 뭐 헤나 얼마 하면서 헤나 오천 원부터 이런 식으로 그걸 해서 테이블 앞에 붙여놔야 돼요. 그거는 뽑으셔도 되고 뭐 좀 글씨를 잘 쓴다 그러면 내가 그냥 써도 되고, 그리고 또 내가 있는 헤나 그 모양이 뭐 이건 얼마고 이건 얼마고 이런 메뉴판 비슷한 거를 그냥 한글이나 뭐 이것도 손으로 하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대충 하나 만드시고 이렇게 준비하면 이제 장사할 준비는 끝입니다. 그리고 이게 진짜 중요한 부분인데 장소를 정해야죠.
대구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저는 처음에는 그 우방랜드 아시죠? 우방랜드라고 하면 모르실 수도 있겠다. 우방랜드가 이랜드인가? 이월드. 이월드로 바뀌었죠. 이월드 앞에 무슨 공간이 조금 있는데 놀이공원이거든요. 거기 매표소 앞에 그쪽에서 한번 처음에 한번 가봤었는데 장사가 진짜 안 되더라고요. 잠깐 있었는데 한 두세 시간 있었는데 뭐 하나도 못 팔았죠. 그 다음에는 제가 갔던 곳이 수성못이에요. 대구의 수성못. 수성못 같은 경우는 사람이 진짜 많아서 장사가 좀 됐는데 거기 관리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쫓겨났었고요. 쫓겨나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요. 이게 하면 또 안 되는 곳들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마지막으로 갔던 곳이 대구의 김광석 거리였어요. 이게 좀 관광지기도 하고 유동인구도 좀 많고 하기 때문에 김광석 거리 입구 쪽에 보면 양꼬치 집이 하나 있는데 거기 사장님한테 가서 아, 우리 이런 거 제가 해보려는 학생인데 앞에서 좀 해봐도 되겠냐 허락을 사장님이 흔쾌히 된다고 해주셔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거기서 테이블을 갖고 자리를 잡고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사장님이 원래 알던 사이는 아니었고요. 그냥 전화해가지고 물어보고 한번 찾아가서 물어보니까 허락을 흔쾌히 해주시더라고요. 어쨌건 뭐 대구 기준으로는 이런 번화가가 가장 좋죠. 조금 얼굴에 철판을 까는 것도 필요한 것 같아요. 아, 이제 김광석 거리에 가고 나서부터 장사가 거의 시작됐다 생각해도 무방한데, 그때 제가 벌었던 게 하루에 많이 벌 때는 한 사십만 원 정도 벌기도 했었어요. 뭐 적게 벌 때는 뭐 한 십만 원? 근데 시급으로 따지면 진짜 엄청난 거죠. 한 시간에 제일 많이 벌었을 때 이십만 원이라고 썸네일에 이렇게 적어놨는데, 진짜 많이 벌었을 때 이십만 원 벌었는데 왜 하루에 사십만 원밖에 못 벌었냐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근데 헤나 자체가 밤에는 잘 안 받거든요. 또 대구는 아시죠? 대프리카. 너무 덥기 때문에 낮에 햇빛 너무 쨍쨍할 땐 또 사람이 안 나요. 딱 나가서 일할 수 있는 요 시간이 딱 한정돼 있어요. 하루에 뭐 일곱 시간, 여덟 시간 거기 앉아 있는다고 장사가 계속 되는 건 아니거든요. 또 너무 덥고. 그래서 해가 살짝 질 때쯤 가가지고 한 세 시간, 뭐 짧으면 두 시간, 길면 네 시간 한 그 정도 장사를 딱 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진짜 꿀이죠, 어떻게 보면. 뭐 가가지고 자리 펴고 이제 앉아가지고 기다리다가 손님 오면 받고, 그리고 이제 한 두세 시간만 바짝하고 놀러 가는 거예요. 못 벌 때도 뭐 하루에 두세 시간 하고 십만 원은 벌었으니까. 혼자 할 때도 있고 친구랑 할 때도 있었는데, 뭐 친구랑 같이 가면 맥주 한 캔 마시면서 하고 뭐 그런 식으로 좀 일을 좀 재밌게 널널하게 했었어요. 아마 지금 다시 하라고 해도 여름에 한번 재미삼아 다시 한번 해볼 생각이 있습니다. 해보시면 진짜 재밌을 거예요, 여러분. 돈을 그렇게 벌면 얼마나 남는지 되게 궁금하실 텐데, 헤나 염료가 되게 쌉니다. 그래서 좀 넉넉하게 잡아도 구십 퍼센트 정도 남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천 원짜리나 뭐 만 원짜리 하나 하나 해주고 구천 원, 사천 원 뭐 이렇게 남는 거예요. 십 퍼센트만 빠지고 진짜 괜찮죠. 네, 이렇게 괜찮습니다. 하지만 하시는 분들이 없어요. 생소하기도 하고 뭔가 길거리 장사라는 거에 대한 그런 생각들이 그쪽으로는 많이 없는 것 같아서, 헤나나 이런 쪽으로. 그래서 그렇지 않나 싶습니다. 제가 또 말씀을 드렸으니까 하는 분들이 좀 생겨가지고 조금 저 덕분에 제 영상을 보고 이렇게 도전하면서 돈을 좀 벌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다시 한번 그때 저희한테 자리를 흔쾌히 가게 앞에 허락해 주신 김광석 거리 양꼬치집 사장님한테 감사드립니다. 다시 양꼬치 한번 먹으러 가겠습니다. 그래요. 이게 좀 쪽팔린다거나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나쁜 것도 아닌데 돈 버는데 쪽팔린 게 어디 있습니까? 그렇죠? 나쁜 짓을 하는 게 돈을 버는 게 아니라면 아니죠. 나쁜 짓을 해서 돈을 버는 게 아니라면 쪽팔린다 뭐 그런 생각은 별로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무도 욕하는 사람 없고 뭐 이렇게 조금 특이한 방법, 남들과 다른 방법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걸 알고 있다면 그게 실행하는 게 진짜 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여러분은 돈을 못 버는 게 아니라 안 버는 겁니다. 이런 말도 제가 유튜브에서 봤었는데 아 뭐 어느 정도는 공감을 합니다. 내가 직접 발로 뛰고 이제 어떤 일, 어이구, 발로 뛰고 어떤 일을 하려고 하면 어떻게든 돈은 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돈을 버는 길은 열려 있다고 생각해요. 네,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요거 다음에 바로 또 영상을 하나 더 올릴 거예요. 구독자 천 명 이벤트 영상인데, 자 그리고 아시죠? 꽃집총각 연자 좋아요, 구독과 댓글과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